2025년 7월 15일화 1분 헤드라인 뉴스. 1. 오늘 권오을, 김성환 등 5명 장관청장 후보 인사청문회 진행. 2. 트럼프 50일 내 우크라 휴전 합의 없으면 러시아의 관세 경고. 3. 거제 덕포해수욕장 인근에서 익수사고 사망 사건 발생. 4. 코스피 3년 10개월 만에 3,200선 돌파, 향후 5,000 가능성 언급. 5. 물 대신 음료수만 마신 베트남 남성의 신장에서 수백 개의 결석이 발견돼 응급치료. 6. 정부, 과일, 닭고기 등 주요 식품 40% 할인 지원 시행. 7. 고교학점제와 내신 5등급제 전면 시행. 8. 교육부 2025 대한민국 인재상 후보자 공개 모집. 7월 15일부터 8월 20일까지 만 1534세 청년 대상. 9. 열받은 지구한국 역대 가장 더운 7월 기록. 10. 전국은 최대 100의 강한 비가 예상되며 체감 온도는 약 31°C로 덥고 습한 날씨.